여기는 궁원안과입니다. 진짜 멋지다. 와. 음.
그래서 보니까 되게 잘 꾸며놓긴 했는데
어. 그니까.
비쌀 것 같지 않아?
고급지다, 야. 그치?
응.
약간 서재 분위기로 약간 고택 분위기도 나면서 여기가 원래 그, 어, 안과였는데 안과의 건물을 이렇게 제과점으로 만들어서 그 이 케이스도 되게 이쁘지 않냐?
안과.
리본 같은 것도 되게 신경 많이 썼다.
음.
음. 아. 이게 다 의미가 있나 봐. 여기도 봐봐. 약간 책, 고서, 그 서점 같은 그런 느낌이 되게 많이 들지 않냐?
음.
무슨 차라고?
무슨 차?
이게 홍차, 박하 들어있고.
나는 홍차, 박하고
하여튼 잘 골라.
응. 별로야?
박하고 로스.
아니, 좋아하는 사람은 좋아할 수 있는데 싫어 그냥 안 먹는 수도 있다라는 거야.
네.
전화해서 물어봐. 사람들한테.
차라리 그래.
언니는
과전이야. 어? 맛은 있- 아니 근데 홍차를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 보면은 선물 사줬는데 그게 저게 없길래.
어.
여기서 이게 유명해?
여기 이거는 태준에서 해 타이중 차 많아.
아, 여기.
여기 산 많으니까 그래서 차 많아.
아. 거야?
네.
이러고 있습니다. 뭔, 뭔가 부족한 느낌이 들지만 참고 있습니다.
나 우리 애들 이거면 돼. <laughs>
它的是一盒，我拿袋子帮他装一下。那待会我要。
비 오니까 시원한.
비 온, 아우, 센스. 이렇게 센스가 넘칩니다. 예, 비 오니까 이렇게 봉다리로.
야, 너 몇 개를 싸야 돼, 그거?
呃，这个是凤梨酥一个，小盒的一个，糖果一个，是蜂蜜糖。
응. 아, 이거라고 그러는구나.
对对对。然后跟往事咖啡四个， 一二三四，四个。
우리도 이거라고 하네.
然后赠送一个奶油酥是零元。
싼 네 개.
那呃，这个小票给你，这个你选一个。
음. 네, 예, 예. 아, 이거 초콜릿?
对，这个是乳酪、黑糖、
그림. 다 또 맛이 틀려?
椒盐、
아니요. 아니요. 너 맛이 달라요.
巧克力、
이거 초콜릿.
초콜릿. 아까 이 짜오이엔이 뭐야?
椒盐，这是椒 盐，咸的，
이거 이거 소탕, 센 소탕.
샌드? 소당?
네.
설탕.
설탕. 아, 씨, 이건 아니야.
嗯， 黑糖，
이거도 이거도 다른 다른 거 세, 소탕.
이것도 설탕? 소다?
흑은 흑어.
黑糖咖
흑설.
네.
啡，
아, 이거는
黑糖跟咖啡，黑糖跟咖啡，
咖啡이거 커피 커피
카페?
커피, 嗯，
있어요. 커피
커피.
呃，乳酪，
있어요. 그럼 이거 치즈 치즈.
이거는 치즈?
嗯，这个太快，对不
중에 두 개 다. <laughs>
네.
对？ <laughs> 我也不喜欢那个。
치즈.
치즈 치즈 커피.
치즈. 커피? 어떤 게 맛있어? 치즈 커피 둘 중에.
哪一个比较？这两个。
둘 중에.
你说这两个吗？我喜欢这个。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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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땡. 오케이. 이거 더 줘도 된다 그래.
이거, 이거.
<laughs> 두 개 다.
我也是不喜欢。
아.
이거, 이거.
那小袋子我都帮你。
오, 야, 다행이다, 야.
아.
괜찮네.
이것 다 짐이어야 돼.
짐이긴 짐인데 줄 때는 좋잖아.
어.
그러니까 이걸 따로 보관하고 하면 되지.
어. 선물하는 느낌 나겠다. 왠지 고급진 느낌. 응. 어, 되게 이쁜 것 같아.
어우, 큰 손이네, 큰 손.
이거 봐. 이 허니에다가 이렇게 찍어가지고.
응.
야, 여기가 천구백이십칠 년 됐나 봐.
음,
여기 궁원안과가.
음, 음,
야, 이거 되게 꿀에다 이렇게 찍어 먹으라고 되게 고급져 보이지 않냐?
음,
아, 나는 이 케이스가 너무 이뻐.
음. 예쁘긴 한데,
버리기 너무 아까울 것 같아.
이거는 샘플이구나.
언니 버블티.
버블티?
버블티 마실래?
어, 배부른데?
아메리카노.
<laughs>
또 배불러지는 게 버블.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카푸치노, 라떼, 모카.
아메리카노. 카푸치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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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라떼,
아메리카노.
어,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아이스 카드.
아니, 하나 나눠 먹어.
따뜻한 거.
따뜻한 거.
우리 나눠 먹을 거야.
하나.
하나로.
하나로 나눠서.
那那个最薄的。
여기는 카페. 야, 여기 녹차를 파는구나. 이렇게. 와, 여기 케이스 이쁘다. 헉! 와.
어,
어, 고급져 보여.
야, 왜 그래 또.
<laughs> 이런 거 좋아해. 아, 나 이런 분위기 되게 좋아하는데. 어, 여기도 판다, 이거. 여기는 카페, 궁원안과 카페인가 봐. 헉, 되게 멋지다. 이렇게 연결돼 있어요. 와, 케이스. 궁원안과 여기 진짜 크다. 여기 타이중 오면은 꼭 여기 들려야 된다고 하더라고.
어, 멋있네. 구경할 만하네.